요즘 왜 이렇게 무릎이 시리고 새벽에 깨면 허리가 뻐근하고 예전처럼 금세 피로가 안 풀리시나요? 방금 전 거울 보며 언제 이렇게 늙었지? 하고 깜짝 놀라셨던 분들 잠깐만요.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의 몸은 늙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다면? 여러분, 나이 드는 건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어떻게 늙어가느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저속노화와 웰에이징의 힘으로요. 저속노화란 말 그대로 천천히 늙어가는 것. 칠십 대인데 오십 대처럼 건강한 분들 주변에서 보셨죠? 그분들의 비밀이 바로 여기 있어요. 오늘은 이 가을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다섯 가지 특별한 음식으로 그 비밀을 풀어드릴게요. 지난주 시장에서 만난 이옥분 할머니 얘기 들려드릴게요. 칠십오 세인데 피부가 너무 맑으셔서 비결을 물어봤더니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매일 아침 거봉 다섯 알을 껍질째 먹는 게 전부야.
처음엔 그냥 포도 좋아하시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대단한 비밀이 숨어 있었어요. 거봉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 이 성분들이 우리 몸속 활성산소를 잡아먹어요. 쉽게 말하면 몸속에서 일어나는 산화, 즉 녹쓰는 현상을 막아주는 거죠. 저도 그 이야기 듣고 바로 실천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거봉 서너 알을 찬물에 살살 씻어서 껍질째 먹습니다. 달콤한 과육과 약간 떫은 껍질이 어우러지면서 입안이 개운해져요. 가끔은 플레인 요거트에 거봉 두세 알 올려서 아침 대용으로 먹기도 하고요. 껍질채 통째로 씹어 먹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서 맛있어요. 또 어떤 날은 바나나 반 개랑 거봉 다섯 알 정도 믹서에 넣고 물 조금만 부어서 스무디로 만들어 먹어요. 색깔도 예쁘고 달콤해서 아침에 기분 좋은 식사가 돼요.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세네 알 정도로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 거봉이 당도가 높은 편이거든요. 혈당 체크하면서 드시는 게 안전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피로가 덜 쌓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옆집 김태식 아저씨는 환절기만 되면 늘 코감기에 시달렸어요.
나이 먹으니 면역력이 떨어지나 봐.
하시길래 제가 추천해드린 게 바로 버섯이었죠. 버섯 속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깨워준다고 설명드렸더니 반신반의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 계절 내내 감기 한 번 안 걸리셨어요. 저도 매일 아침 된장국에 버섯을 꼭 넣어요. 어제 아침엔 표고버섯으로 우린 국물에 팽이버섯 한 줌 넣고 끓였는데 그 깊고 구수한 맛이 하루 종일 속을 든든하게 해줬어요.
가끔은 저녁에 버섯을 두툼하게 썰어 올리브오일에 구워 먹기도 해요. 고기보다 더 고소하고 씹는 맛이 일품이거든요. 혹시 이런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이 영상을 가족들과 함께 보시면 어떨까요? 건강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값진 것 같아요. 며칠 전 동네 할머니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요즘 왜 이렇게 밥 먹고도 금방 배가 고프지?
그때 제가 권해드린 게 바로 렌틸콩이었어요. 단백질은 고기에서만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렌틸콩이야말로 시니어분들께 딱 맞는 완전한 단백질이에요. 고기보다 소화도 부담 없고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천천히 소화되면서 오래 든든함을 줘요. 더 중요한 건 렌틸콩의 이소플라본 성분이 몸속 염증을 줄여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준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생기는 만성 염증이 노화를 빠르게 만드는데 렌틸콩은 그걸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거죠. 저는 밥할 때 렌틸콩을 항상 섞어요. 쌀 한 컵에 렌틸콩 반 컵 정도. 물에 불리지 않아도 되니까 편해요. 그냥 쌀이랑 함께 씻어서 밥솥에 넣으면 끝. 익고 나면 쌀밥보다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이 더해져서 씹는 재미가 있어요. 무엇보다 오후 세 시쯤 되면 늘 찾게 되던 과자나 빵이 당기지 않아요. 아침에 렌틸 콩밥 한 그릇 든든히 먹으면 점심때까지도 배가 안 고플 정도거든요. 다음 소개할 음식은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김없이 찾게 되는 취나물이에요. 봄 취나물도 좋지만 가을 초입에 만난 취나물은 가장 향과 맛이 좋아집니다. 그 특유의 쌉싸름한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알고 나면 찾게 되는 귀한 음식이에요. 우리 어머니가 기관지가 약하셔서 환절기마다 목감기로 고생하셨는데 취나물을 자주 해드리기 시작한 뒤로는 한결 나아지셨어요. 취나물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해서 우리 몸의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거든요. 쉽게 말하면 몸의 방패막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게다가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입맛을 돋워줘서 밥맛 없던 분들도 한 젓가락 더 드시게 돼요. 항염 성분까지 더해져서 환절기 건강관리에는 정말 딱이에요. 저는 주로 간단하게 무쳐 먹어요. 끓는 물에 소금 넣고 취나물 살짝 데친 다음 찬물에 헹궈서 물기 꽉 짜고요. 거기에 참기름 한 스푼, 들깨가루 한 스푼, 소금 조금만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끝. 어제 저녁엔 따뜻한 현미밥 위에 취나물 한 젓가락 올려서 비벼 먹었는데 그 은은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마음까지 편안해지더라고요. 마지막 소개할 음식은 가을 바다의 선물 전어예요.
가을 전어는 뼈째 먹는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정말 지금이 전어가 가장 맛있을 때예요. 살도 통통하고 기름기도 적당해서요. 전어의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뇌 건강에 특히 좋아요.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혈관 건강도 챙겨주죠. 전어에 들어있는 뇌에 좋은 성분은 특히 뇌 건강에 좋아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가을에만 맛볼 수 있는 귀한 선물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전어는 제가 이렇게 해드려요. 소금 간만 살짝 해서 중불에서 천천히 구우면 돼요. 센 불에서 급하게 구우면 비린내가 날 수 있거든요. 특히 배 쪽 살이 부드럽고 달달해서 정말 맛있어요. 저는 무즙에 간장 조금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두는데 전어와 정말 잘 어울려요. 느끼함도 잡히고 개운하거든요. 어제도 저녁에 전어구이 한 마리 먹었는데 오늘 아침 머리가 한결 맑은 느낌이에요. 이게 바로 오메가쓰리의 힘이겠죠? 구독자 여러분도 이런 소소한 건강 팁들이 도움이 되고 있나요? 댓글로 경험담 공유해 주시면 더욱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 살펴본 다섯 가지 음식, 거봉, 버섯, 렌틸콩, 취나물, 전어. 모두 이 계절이 우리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들이에요. 나이 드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어떻게 나이 들어갈지는 오늘부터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특별하고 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이렇게 자연이 제때 내어주는 제철 음식으로도 충분해요. 저속 노화와 웰에이징, 거창하게 들릴 수 있지만 결국 매일매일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지금 떠오르는 분 계신가요? 부모님, 형제자매, 소중한 친구들. 이런 건강한 정보를 함께 나누면 더욱 값질 거예요. 이 영상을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건강 이야기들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더 많은 건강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내일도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